오늘은 제가 병원에서 일을 하고 집에 와서 달리기 트레이닝이 있어서 거기를 갖다 좀 달리기 좀 하고 이제 와서 샤워하고 하다 보니까 열한 시가 됐네요. 제가 달리기를 시작한 지 이 주밖에 안 돼요. 그런데 한 사, 네 번째 되는 날 우연하게 마라톤 코치님을 우연하게 만나 뵀어요. 뛰다가 한국 분인데 트레이닝 하는 거를 오라고 해서 이제 제가 갔, 갔는데요. 확실히 그분의 이제 코칭을 배우면서 느끼는 것은, 아, 역시 사람은 배워야 되는구나. <laughs> 무식하게 하면 안 돼. 이 뛰는 것도, 아, 뭐 뛰면 그냥 뛰는 거 아니야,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. 제가 의사로서 환자들이 뛰다가 뭐 무릎이 아프다, 뭐 발목이 아프다, 이제 그런 걸 많이 보니까 이제 저는 뭐 일반 사람보다는 조금 더 이제 다치는데 민감해서 <laughs> 유튜브를 막 공부를 하고 좀 <laughs> 한 이, 삼 일 공부를 했나? 무릎을 어떻게 안 다치나 막 공부를 해서 이제 달렸는데, 뭐 하루 이틀 뭐 유튜브 봐서 뭐 되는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수요일 날 영광스럽게도 그분이 이제 invitation only인데 이제 거기에서 트레이닝 하는 거를 직접 레슨을 받으면서 지금 하고 있는데요. 어, 굉장히 많은 걸 배워요. 달리기뿐만 아니라 인생의 이제 도전, 도전하는 전반적인 것들이라고 해야 되나? 많은 스포츠가 어떤 상대방과 경쟁을 하잖아요. 뭐 공부도 뭐 자신과의 싸움일 수도 있지만 많은 경우 우리가 이제 다른 사람과 경쟁을 하는 걸로 뭐 일 등, 이 등, 삼 등 뭐 이런 식으로 되는데, 모든 스포츠가 자신과의 싸움이라고 할 수는 있지만 백 미터 달리기를 하면 다 쟤보다 내가 더 빨리 뛰려고 하는 거잖아요. 그죠? 아, 뭐 테니스를 하더라도 상대방을 이기기 위한 스포츠, 뭐 배구, 야구, 많은 스포츠가 상대방을 이기는 스포츠인데, 같은 달리기를 봐도 백 미터 달리기는 옆 사람과 내가 먼저. 근데 마라톤을 보면 마라톤에 그 수많은 사람이, 굉장히 많은 사람이 한꺼번에 팍 달리잖아요. 그 수많은 사람 중에 진짜 다른 옆 사람보다 내가 더 빨리 달려야 되겠다고 각오를 하고 달리는 사람보다 경쟁을 하는 스포츠 같이 보이기는 하지만 내가 일 등을 해야 되겠다, 이 등을 해야겠다, 몇 명은 있겠지만 그 이외의 사람은 결과적으로 자신과의 싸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. 뭐 제가 완전 완전 왕초보인데 <laughs> 달리기의 왕초보 이 주밖에 안 됐어. 근데 달리기 진짜 싫어했거든요. 진짜 싫어하고, 하, 왜 저거를 할까, 그냥 뜀박질을 왜 하나 이랬는데 나이가 들어보니까 뭐 달리기 하는 것도 오히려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하다 보니까 아, 이게 달리기에 대한 어떻게 보면 매력이라고 해야 되나, 특히 마라톤 같은 거는 수많은 사람이 달리면서 경쟁을 하는 게 아니라 각각 홀로 나만의 싸움, 그리고 다른 옆에 사람과 같이 달리면서 나와의 싸움이지 옆에 사람과의 싸움이 아니다. 트레이닝을 하러 오신 분들 보면 다 자신들이 뭐를 향상하기 위해, 건강을 향상하기 위해 뭐 이런 것들을 보면서 굉장히 좋은 스포츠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런데 달리기는 이제 저같이 무식한 사람들이 <laughs> 아, 뭐 그냥 달리면 되지 뭐 이런 식으로 하다가 이제 부상을 당하니까, 저같이 이렇게 좀 재수가 좋아서 굉장히 잘 가르치시는 코치님을 우연찮게 만나, 만난 사람이 저는 됐는데, 뭐 그렇지 않은 분들은 뭐 달리기 할 때 좀 유튜브 같은 거 찾아보시고, 마라닉 티비라고 하는 걸 저는 봤어요. 그래서 마라닉 티비 그분도 이제 굉장히 철학적인 것, 운동, 인생을 뭐 챌린지하는 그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말, 말씀을 많이 하는데, 많은 마라톤을 달리거나 달리기를 하시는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. 어, 그 마라닉 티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